네, 어제 날짜로 이재명 대표가 무죄를 선고를 받았습니다.
내가 판 바뀐다고 이야기했는데 몇 개월 전에 판 바뀌었잖아요.
예.
판 바뀐다니까 안 들어간다니까.
이게 정말 이 무죄가 조금 납득이 좀 어려운.
그렇죠. 왜냐면은 자, 몇 년생이에요 저거. 나는 어차피 와도 어차피 저기 생일을 안 보니까 방문은. 이분 웃긴 얘기 해줄게요. 자, 그전에 내가 분명 판 바뀐다고 이야기했죠. 자, 판 바뀌어서 내가 한 5개월 전인가 5개월 됐나요? 5개월? 4개월? 판이 바뀐다고 얘기했는데, 자, 정치적으로 지금 서로가 아직도 싸우고 있잖아. 자, 국민, 민주 싸우고 있잖아. 자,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이분이 안 되면 둘이 쉽게 정치 싸우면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해. 방송이 어째 언론이라고 안 좋게 나왔잖아요. 서로 공격을 하잖아. 데모를 하고. 나는 만약에 쉽게 안 되면은 나는 무승부가 될 것 같아요. 무승부. 자, 납득이 안 된다고 했는데 그거는 나랑 상관이 난 전본 입장이기 때문에. 무승부라는 뭐냐면은 야 0대0 아니면 1대1 1대1. 자, 판 바뀌었잖아. 안 된다고. 자, 1심 무죄, 2심 무죄, 다 무죄 나왔잖아. 자, 나왔는데 쉽게 이래가지고 정권을 잡고 있는데 될까? 상식적으로? 1대1 내가 무슨 뒤를 볼 것 같은데. 자, 재판관들 봐봐. 보셨죠, 판사들. 자, 여기 편 여기 편 갈라져 있죠? 예? 자, 만약에 여기만 들어가게 됐어. 여기서 난리가 나겠지. 여기서 또 난리가 나겠지. 그래서 판사들도 제 골머리가 아플 거예요, 상식적으로요. 아플 수밖에 없지. 눈치를 봐야 되는데. 자, 나왔는데 쉽게 해서 들어가게 됐어. 난리가 나겠지? 좀 눈치를 보겠지. 무승부. 이건 무슨 얘기, 무승부란 뭐냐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. 자, 무승부가 될 거야. 들어가냐고? 또 피해가겠죠. 무승부요. 연타 1심, 2심 다 무죄 나왔잖아요. 그러면은 또 재판에 판사를 때려야 될 거 아니야. 검사 입장도 있고 판사 입장도 있을 거 아니야, 말 그대로요. 자, 무승부야. 누가 봐도. 무승부라고. 될 수밖에 없어, 판이. 응? 저는 분명 얘기했어요. 분명 내가 영상 내는 것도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내가 분명 내가 나온다고 이야기했고 내가 탄핵에 내가 없어질 거라 이야기했어요. 내 말도 나왔어, 몇 개월 뒤에. 자, 대통령이 복구를 하게 돼. 한덕수 총리도 지금 매니면 지금 올라왔잖아요. 그러면 올라왔는데 그럼 당연히 자동으로 한 총리가 올라왔으니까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죠, 상식적으로. 자, 올라갔어. 또 왜냐면 또 쉽게 나왔는데 또 만약에 누가 들어갔다 또 난리가 나겠지? 그러면은 지금 머리 아픈 건 누구냐면요, 검사하고 판사예요. 국민들하고. 누구 편도 아니야. 무승부가 된다는 건. 나왔잖아, 어쨌든 간에. 나왔잖아, 둘 다. 무승부 됐잖아, 어쨌든 간에. 자, 만약에 대통령 복구를 하게 되면, 복귀를 하게 되면 상식적으로 탄핵의 글씨 남아있지만 복구되는 거잖아. 그럼 없어지는 거야. 탄핵은 됐지만 글씨 남아있지만 복구를 하는 거잖아. 또 왜냐면 또 아직 재판 남았죠. 아직 재판 남은 거야. 양쪽 재판이 남았잖아요, 지금요. 그럼 뒤를 보겠지. 또 왜냐면 판사하고 검사하고 눈치 싸움 하겠지. 그럼 무승부가 돼야지. 상식적으로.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? 난 그렇게 생각해. 그래서 내 저번에 봤을 때는 그래요. 나보고 돌파를 어쩌는데 보지 마요, 그럼. 그럼 내가 얘기한 건 그 전 거를 보시고 얘기를 하셔. 중요한 무승부가 될 거라고. 왜? 누가 한 명이 또 잘못되게 되면 어떤 상황이 일어나 머리 또 아파. 그럼 또 연장 봐봐. 지금 내가 그때 분명히 기억나세요? 내가 그때 의사라든가 내가 분명 병원 내가 복귀한다고 이야기했죠. 기억나세요? 자, 의사 지금 복귀하고 있잖아, 지금. 또 왜냐면 저기 다 움직이고 있잖아. 어느 정도는요. 또 거기다가 또 쉽게 해가지고 내가 누구 들어갔더만 어찌 나왔단 말이야. 나오게 되면 이게 탄핵이란 글씨 남아있지만 없어지게, 복귀하면 없어지게 되는 거야. 글씨 남아있지만 또 이재명 씨가 또 어쩌면 또 시작이 되면 둘이 또 싸우게, 좀 또 피통 싸우고 있잖아. 그 판사하고 검사 입장에서 당연히 눈치 싸움을 할 수밖에 없죠. 무승부가 되겠지. 왜? 여기 집어넣은 문제고 안 집어넣은 문제, 여기 문제 안 집어넣은 문제고 이렇게 됐다는 거야, 말 그대로. 정치 싸움이야, 눈치 싸움이고요. 그럼 여기도 판사 2편, 저편, 또 검사 2편, 저편 나아졌을 거 아니야, 판이요. 당연히 무승부가 날 확률이 많죠. 응? 나왔잖아. 그럼 쇼당을 치겠지? 검사든 판사든 간에 아니면 검사가 됐던 검사도 마찬가지고 판사든 눈치 싸움 해야 되고 또 왜냐면 5대에 나가야겠지. 이렇게 된다는 거야. 안 들어갔잖아. 풀려났잖아. 납득이 안 된다며요. 자, 그러면은 또 딴 사람 입장에서는 탄핵이 왜 안 돼? 이해가 안 가, 납득이 안 가. 똑같아, 입장은요. 왜? 얘가 왜 이분이 왜 탄핵이 왜 안 됐냐? 입장이 이런 여기고 또 여기서 왜냐면 무심이 무죄가 지금 두 번이 나왔어. 납득이 안 가는 거야. 판이 갈라지는 거야. 그럼 검사 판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쉽게 눈치 싸움 하겠죠. 왜? 누가 하는 거 난리 가는 거야. 그럼 데모가 더 길어지는 거 알고 있죠. 더 난리나. 이재명 씨가 만약에 쉽게 만약에 감옥에 됐다. 더 난리 날 건 안 날 것 같아. 더 난리나. 응? 가뜩이나 이것 때문에 시끄러워 죽겠네. 무슨 뭐가 되는 거지 뭐야 상식적으로. 벌금? 100만 원 방송만 100만 원만 못 나온다며요. 정치 끝난다며. 그게 그렇게는 안 돼. 자, 증거 다 있지 안 나왔잖아. 자, 여기도 지금 나왔잖아. 어쨌든 간에. 생각을 해보세요. 난 그렇게 해. 저는 그래. 응? 그러면 될 수밖에 없어요. 지금 예를 들면 지금 최고 고민되는 게 누굴 것 같아요? 피디님은요? 누굴 것 같아? 검사가 판사지 뭐야.
예.
그리고 국민들이지 뭐야. 응? 들어가봐 난리 나지. 여기도 들어가도 난리 나지. 그래서 나왔잖아. 어쨌든 간에 눈 땡땡땡 나오셨잖아. 어쨌든 간에. 근데 여기도 왜냐 그분도 나왔었잖아. 무죄 판결 나왔잖아. 당연히 쉽게 해가지고 왜냐 반반 나눠야겠지. 그래서 이거 내가 그런 것 같아. 야, 여기서는 조금 받을 건 좀 받고 여기서 좀 받을 건 받고. 왜? 우리가 보면은 집행유예 나와가지고 쉽게 나와가지고 봉사활동이든 아니면 벌금이 나온다던가 여기 똑같아. 그런 입장 생각하면 될 것 같아. 이거 연장되잖아요? 나라 더 힘들어져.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진짜. 지금 방송에 데모하는 건 내가 이해하겠는데 지금 나라가 안 돌아가잖아요. 지금 아직도 한 지금 바닥이라고.
응? 딴 나라는 쉽게 해가지고 이것 때문에 주식이 뭐 무너진 거 많은 거 보셨죠? 지금 봐봐. 한 점도 안 해줬다고요. 한국 돈 망했다고 그래가지고 소문도 안 좋게 나. 원래 입에 입꼬리에 보게 되면 꼬리를 물잖아요. 빨리 끝나야 돼 이거. 타협해가지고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. 아, 머리 아파. 갑자기 현기증 일어나네. 아, 갑자기 구토 나오려고 그래.
마무리하겠습니다.
들어가세요.